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. 화이팅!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2월 5일 금요일 10분 아침 시황 시작하겠습니다. 전일 국내 증시 모두 하락했고 코스피가 좀 더 하락폭이 컸었죠. 하락 종목 수가 약 1,500여 개, 상승 종목 수 그래도 적진 않았죠. 네, 800개 넘게 상승했고요. 수급 바로 보시면 코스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이어졌고 어제 금융투자의 매도가 1조 원 넘게 나오면서 좀 부담됐죠. 외국인 4거래일 만에 매도로 전환했고요. 코스피에서만 개인이 2조 원 넘게 나홀로 매수를 보였습니다. 코스닥에서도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 매도를 보였고 개인만 3거래일째 매수 지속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. 미국 경기 부양책 하원 통과에도 불구하고 2% 하락했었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심리적 부담, 또 공매도 금지 연장에 글로벌 주가지수 FTSE 그룹에 의해서 경고받았잖아요. 그 뉴스도 좀 심리적으로 부담됐고, 또 중국의 15금리가 다시 2%대로 상승한 점 등이 약세 요인이었습니다. 코스피의 거래대금이 전일 대비 약 1조 8천억 원 수준 감소했고, 코스닥은 약 2조 원 감소해서 지난 2월 1일 거래대금이었던 10조 원 중반으로 다시 돌아간 모습입니다. 코스피도 전반적으로 좀 거래대금이 조금 좀 부족한 상황이긴 한데 상대적으로 더 코스닥의 거래대금이 요즘 많이 안 나와요. 거래대금 자체가. 다음 주 설 연휴 때문인 것도 있을 거고, 좀 더 활발하게 거래량도 증가하고 거래대금 증가도 필요해 보입니다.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8거래일째 매도를 이어가는 가운데 양 시장에서 개인만이 나홀로 매수를 보인 점이 수급의 부담이었는데요. 삼성전자 본주가 2.5% 하락한 반면 삼성전자 우선주는 외국인이 무려 19거래일 만에 매수를 하면서 강보합 마감한 것이 특징적이었습니다. 보신 분 아시겠지만, 보유하신 분들 아시겠지만, 장 마감 동시호가에서 몇 개 호가를 먹으면서 강보합 전환된 거죠. 그러니까 막판에 플러스 전환된 거였어요.
주택 공급 대책 발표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 상승에 따라 증시로 들어올 수 있는 자금이 좀 다소 분산되는 거 아니냐, 그런 의견도 투심에 살짝 부담되었고요. 환율은 미국 경기 회복 기대감 및 증시 변동성 확대로 상승했습니다. 뉴욕 3대 지수 모두 1%대 상승했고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약간 차익 실현 물량 나오면서 1% 미만의 상승을 보였습니다. 우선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해 11월 이후 최소치를 기록했고, 지난해 12월 제조업 수주가 전문가 예상치를 상회한 것이 긍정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연준 위원들이 올해 미국 GDP 성장률이 5% 넘을 것이라고 주장한 점도 긍정적이었는데, 국채금리 상승세 영향은 크지 않고 제한적이었고요. 또한 옐런 장관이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과 연방준비제도 관계자들을 만나서 최근 공매도 종목이 급등하면서 시장의 변동성이 커진 것과 관련 논의할 것이라고 전망된 건 역시 우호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추가 부양책 통과 관련해서도 옐런 재무장관이 힘을 보태고 있는 것이 긍정적이었는데요. 민주당만의 합의로 통과되기보다는 양당 합의로 통과되기를 원한다고 언급하고 있죠. 이유는 공화당을 배제하면서 조정권 발동으로 통과시킨다면 그럴 수 있긴 하지만 향후 정치적 불확실성이 확산되고 또 앞으로 추진할 바이든 여러 정책들이 공화당 반대로 속도가 느려질 것을 염려해서인데, 이와 같은 일련의 진행되고 있는 과정들의 시장은 우호적으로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종목들을 보시면 애플은 2.5% 상승했는데요. 애플카 이슈가 지속되는 것이 긍정적인 듯 보이고요. 마이크로소프트, 알파벳, 또 테슬라, 차익 매물이 좀 나오는 듯 보입니다. 인텔이 2.5% 상승했고요. 넷플릭스 2% 또 상승했고, 모더나 4.4% 상승했고, 카니발 2.9%, 엑슨모빌, 마이크론, JP모건, 보잉 등 상승했죠. 반도체 장비 업종에 속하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, 또 램리서치 모두 3%대 상승했고, 추가 부양책 기대로 금융주가 상승한 거죠. JP모건, 뱅크 오브 아메리카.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쇼핑이 급증해서 양호한 실적을 발표한 페이팔 7.3% 상승했고, 또 결제해야 되니까 이에 따라서 마스터카드, 비자가 각각 2.4%, 3.9% 상승했습니다. 또 L브랜드 양호한 실적과 가이던스 상향에 9.3% 상승했고, 이에 따라 의류 갭 3.7% 상승했고요. 캐나다 구스 예상을 크게 상회한 매출을 발표하며 무려 22.3% 상승했습니다. 퀄컴은 실망스러운 매출, 상반기 더 많은 공급망 제약에 대한 경고로 8.8% 하락했고, 커보 역시 4.6% 하락했습니다. 유럽 증시 보시면 이탈리아 역시나 상대적으로 좋은 모습입니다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마리오 드라기 전 ECB 총재가 총리가 되는 통합정부 구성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오늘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고요. 중국 상해지수 좀 주춤했는데 희토류를 중심으로 한 천연자원주가 약세를 보였고 유동성 긴축 우려가 영향을 미쳤습니다. 유가는 공급 감소 기대감에 1% 상승했고 어제에 이어서 또 상승한 거죠. 최근에 흐름 좋고, 금가격은 미국 경제지표 호조에 따른 달러 및 증시 강세로 2.4% 하락했고요. 오늘 밤 독일 12월 제조업 수주, 미국 12월 무역수지, 1월 비농업 부문 신규 고용 실업률 미국에서 발표될 예정에 있습니다. 보시는 지수는 다산업 지수인데 신고가 난 건 아니지만 결국에는 하늘색 60일선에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, 4거래일 연속 캔들이 양봉이 나올 정도로 투심이 빠르게 회복된 모습을 알 수가 있고, 60일선 깨졌지만 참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었던 곳에서 반등이 이어지는 모습입니다. S&P 500은 신고가 났어요.
나스닥도 신고가 기록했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좀 주춤하는 모습이지만 5일선 우상향 21선 근처까지 회복시켰고 또 3000포인트에서 지켜지는 모습 견조한 것으로 보입니다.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말씀드리면 앞에서 말씀드린 미국 증시 내용을 들으셨다면 좀 알 수 있죠. 뭘요? 전반적으로 시장에 긍정적인 요인들이 많고 긍정적인 것에 민감하게 반응하려고 할 정도로 투심이 양호하구나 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셨을 텐데, 오늘이 주말을 앞둔 금요일이긴 하지만 미국 증시 상승의 힘을 받아서 전일 하락을 딛고 반등 시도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근데 다만 국내 증시의 경우는 이번 주말을 지나면 다음 주 목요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되고 연휴 시작 전 하루 전에 수요일날 옵션 만기일인 점 등을 감안하면 좀 눈치 보기 흐름 나오면서 역시나 종목별 차별화는 염두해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오늘로써 입춘이 포함된 1월 첫째 주도 마감인데요. 수익도 잘 챙기시고 건강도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. 전 내일 등산 좀 하려고요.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. 오늘 10분 아침 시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